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HLB생명과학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주간을 마무리를 했는데 뭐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이제 금요일 날 장중에 급락하는 패턴이 에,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에이치엘비 그룹 전체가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HLB그룹 전체적으로 악재가 나왔습니까, 여러분? 네, 악재가 나온 거예요. 네, 요 부분 제가 말씀 좀 드리겠고요. 음, 그리고 수급적으로 변화 때문에 결국은 이제 이런 모습이 나타난 겁니까? 네. 요 두 가지 부분을 중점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어요. 그죠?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을 좀 올리겠고요. 아, 그리고 우리가 다시 한번 어, 증자건이 걸려있는 HLB생명과학이기 때문에 다른 에이치엘비 그룹하고는 좀 차별화돼서 판단을 좀 해야 될 그럴 경우가 생긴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네, 그 건과 관련해서 제가 또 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 생명과학이 이제 나올 수 있는 재료가 뭐가 있겠느냐, 네, 이런 부분들도 소상하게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막판에는 제가 대박주 한 종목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경청하시고, 중요한 시기죠. 요즘 네, 중요한 시기입니다. 제 말씀 잘 경청해서 좋은 매매 판단을 하시고요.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네, 자, 그럼 생명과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음, 근데 이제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어, 어땠습니까? 결국은 장중에 이런 급작스러운 변화가 갑자기 나타나게 되는 경우를 경험을 금요일날 하셨잖아요. 뭘 느끼셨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그 폭락했을 때 사실 정신줄을 놓게 되죠. 네, 이른바 이제 멘탈이 나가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이런 때 우리가 판단을 거꾸로 하면은 돌이킬 수 없어요. 그죠? 네, 이런 것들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영상도 영상이지만 어, 여하튼 장중에 이런 큰 변화가 나와서 긴급하게 제가 사인을 드릴 일이 많을 겁니다. 긴급 정보도 드리면서 제가 해석을 해드릴 거고요. 네, 이 부분은 아래쪽에 HLB생명과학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소상히 예, 업데이트해서 말씀 좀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꼭 문자 좀 보내주시고요. 자, 지금 이렇게 낙폭이 컸어요. 근데 재료적으로 무슨 악재가 있었느냐? 어, 아마도 제가 추측할 때는 뭐 이런 건들은 있을 수가 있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 오월 십육일이 이제 승인 기한이기 때문에 진회장은 오월 십육일로 생각하자 그랬지만은 뭐 사월 말에 뭐 나온다, 뭐 그런 루머도 좀 있긴 합니다. 근데 사실 진회장 얘기를 믿어야죠. 이런 루머 같은 경우는 우리가 믿을 이유가 없어요. 사월 말 얘기는 믿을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혹시 또 사월 말까지 나오면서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거 아니냐, 또는 사월 말 재료가 나오고 또 눌릴 수 있는 거 아니냐, 네, 그런 측면에서 극히 일부의 누군가가 물량을 떨군, 네, 그런 부분이라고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과연 누가 매물을 내놨겠느냐? 네, 쭉 보면은 사실 그 창구 동향으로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실제로 여기서 봐서는 예, 큰 매물이 어디서 나왔다라고 딱히 우리가 꼬집어서 얘기할 수는 없지만, 예, 되게 이런 정도 패턴으로 본다면 글쎄요, 뭐 신한금투에서 몇만 주 정도 나온 정도, 그죠? 하지만 키움은 들어왔고요. 미래 에셋하고 신한에서 일부 매도세가 나온 정도. 수량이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그죠? 한 십만 주 미만이에요. 여기서 보시다시피. 그 정도의 물량 나온 것이 주가를 눌렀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일단 이 매물은요, 에이치엘비 본주가 크게 흔들리니까 덩달아서 그냥 밀렸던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 창구에서 물량들이 나왔지만은 뭐 의미 있을 정도의 아주 대량 매물은 아니었고, 그걸 바로 소화 흡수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쁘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창구 동향 같은 경우 어, 외인기관 개인 뭐 이쪽 그 동향을 보면은 개인이 흔들 때 들어왔죠. 네, 그리고 외인은 뭐 신한투금, 네, 이런 데서 일부 뭐 단기 매매 얘네들 하는 거 잘 아시죠? 뭐 그런 정도 매물이 나왔던 정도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정도네요. 프로그램 매도로 물량이 일부 외인들 매도로 나왔다. 신한투자에서 네, 이런 프로그램 매물 내는 거는 우리가 다 익히 알고 있는 것이고요. 자꾸 누르려고 하는 것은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창구 동향으로 보면은 글쎄요, 뭐 일단 크게 부담이 될 정도의 모습은 아닙니다. 주체 동향을 봐도. 그리고 제가 일전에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근에 그럼 이 개월 동안에 과연 외인들이 이제 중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외인들의 동향을 한번 어떤 정도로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떤지, 네, 이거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이 개월 동안의 동향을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개월 동향을 가지고 여기서 기간별로 이 개월로 해서 쭉 보면은 자, 이런 정도입니다. 근데 이걸 잘 보면은요, 음, 제가 볼 때는 그다지 그렇게 크게 부담을 여러분들이 안 가지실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그거죠. 예, 빨간 선이 이제 외인입니다. 그러니까 외인들이 이 중간에 이제 최근에 이 개월 동안에 주로 매수했던 수량은 거의 전부를 다 털어냈어요. 그죠? 음, 그러니까 최근 이 개월 상간으로 봐서는 얘네들이 샀던 물량은 다 토해냈기 때문에 더 크게 강하게 매도할 것은 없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확인을 하고 싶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러니까 외인 매도에 대해서 너무 그 우리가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제 증자 발행가를 일 차 발행가를 결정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주가 관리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그래야 증자 발행가가 올라가서 그만큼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사측에 증자 대금이 깎이지 않고 더 많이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 관리는 들어올 수밖에 없다. 네, 그렇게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네, 그 증자 때문에 주가 관리가 들어오는 점이 일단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이 되고 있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외인의 매도 물량보다는 증자로 인해서 발행가격이, 발행가를 결정할 수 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주가 관리는 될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 점을 긍정적으로 보자. 이렇게 말씀을 제가 드렸죠. 네, 그래서 음, 그 부분이 좀 괜찮아요. 제가 볼 때는. 네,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네, 또 다른 건은 이 주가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그 재료를 좀 분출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재료가 분출이 된다면 이 HLB생명과학의 그 주가를 긍정적으로 만들 수 있는 삼 대 축이 있죠, 여러분. 네, 뭡니까? 의료용 대마, 그리고 동물용 항암제, 그리고 자체 후보 물질. 그러니까 이 발행가 산정하는 기간 동안에 이런 건에 대한 재료가 한번 돌출이 되지 않겠는가. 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우리가 그 리보세라닙의 유럽과 일본의 판권은 분명히 HLB생명과학이 일부 갖고 있습니다. 예, 따라서 요즘 리보 승인 때문에 리보 관련주들이 핫하잖아요. 계열사 중에서도 에이치엘비 본주하고 HLB생명과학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리보와 연관이 돼 있는 쪽들은 그래도 최근에 에이치엘비 본주의 흐름을 비슷하게 따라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유럽이나 일본권과 관련한 리보 관련한 리보 물질과 관련한 재료가 등장이 될 수가 있지 않겠는가. 그렇다면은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신주 인수권, 신주를 인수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권리락 이전에 배당부일까, 아, 권리, 권리부 날짜까지 갖고 있으면 그러면 신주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돈이 없으시면 요거를 매도하셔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걸 이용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요런 어떤 그 플러스 모멘텀도 있다. 그리고 뭐 십 퍼센트 증자기는 하지만 물량이 많지는 않지만 여하튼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로 물량 떼기로 플러스 요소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메리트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말이죠. 우리가 십이 비더블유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음, 십 회차가 한 사십칠만 주 정도 남고 그랬었는데 사월 십칠일 현재로 거의 제로에 십이 잔고가 제로가 되는 그런 건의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부담이 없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것도 제가 볼 때는 괜찮습니다. 예, 그렇게 판단이 들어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우리가 보면은 이 증자라는 건이 걸려 있기 때문에 상당히 하방 경직성이 있는 모습을 보이면서 주가 관리는 될 것이다. 그리고 이제 에이치엘비가 승인이 될 경우에 큰 시세가 한두 번이라도 나오는 그런 패턴은 분명히 올 것이다. 네, 저는 그렇게 보이, 보이, 아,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리보 쪽하고 관련이 있는 게 에이치엘비하고 에이치엘비 생명입니다. 따라서 그 건에 대한 리보의 승인은 주가를 한두 방 크게 단기적으로도 치고 올라가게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어, 여러분들 뭐 팔려고 생각하지도 않으시겠지만은 이런 장중 급등락, 급락에 매도를 할 이유가 없었던 거죠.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하튼 이런 강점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추이를 잘 아직 지켜볼 필요가 충분히 있는 상태입니다. 음. 특히 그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몇 가지 그 재료 나올 것들 있죠. 이런 건들을 잘 활용을 하고 그 건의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때 우리가 아, 일정 부분에 대해서 매매를 할 때 하더라도 지금은 잘 버텨가야 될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다만 이제 그런 신호가 오는 타임은 여러분들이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고, 그런 급변이 발생했을 때 제가 긴급 매매 사인을 바로 드립니다. 그리고 긴급 정보도 바로 드리면서 판단을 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디 마이너스 구 일로 승인 여부가 결정이 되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예민한 시기고 그 사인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예. 따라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가장 중요한 시기에 중요한 정보를 신속하게 받으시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라고 문자 많이 주셔서 어, 뭐 기회 또는 그 위기 관리, 네, 이런 것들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문자 많이 보내주시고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아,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는 매매 꼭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이번에 말씀드릴 대박주는요, 어, 컨텐츠 섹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시총이 굉장히 그 작아요. 네, 천억 내지 삼천억 범위. 그러니까 어떻게 써요, 여러분? 예, 이게 이슈가 붙으면 새털처럼 가벼울 수가 있다. 네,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그래서 대박이 가능하다는 논리고, 가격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크게 부담을 가지지 않을 정도의 만 원 내지 삼만 원 선 정도의 중가권의 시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어, 그리고 목표는 우리가 그 허황된 목표는 말씀을 제가 안 드리겠고요. 네, 더블 정도까지만 일단 보는 그런 매매를 말씀을 드릴게요. 뭐 물론 더블, 쓰리 더블, 뭐 포 더블도 날 수 있죠. 네, 하지만 우리가 목표는 심플하게 더블 정도 본다. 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요.
그, 그리고 이제 이, 삼 개월 코스 정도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뭐 짧은 시일 내에 대박 내는 게 좋지만 그런 것들 다 거품입니다, 여러분. 네, 굉장히 리스크가 큰 종목들이 많아요. 네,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 매매해서는 안 되고, 네, 대개 이, 삼 개월 코스로 가시는데 뭐 일 개월 있다가 시세가 크게 급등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일, 이 주 내에 뭐 크게 급등할 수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수적으로 봐서 이, 삼 개월 코스 정도로 보고 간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요, 이 대박주의 특징은 금년에 turnaround가 예상이 됩니다. 대개 여러분 적자 보였다가 흑자로 전환하는 기업들이 흑자로 전환하기 이전에 미리 초급등을 하죠. 네, 그걸 노리는 겁니다, 여러분. turnaround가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부채 비율도 영 내지 오십 퍼센트 범주에 들 정도로 타인 자본 잘 안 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이 종목은요, 기술 성장성 기업으로 속해 있어요. 네, 기술력이 상당히 엄청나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네, 거기다가 이번에 흑자 반전까지 된다면, 그렇다면 금상첨화죠. 네. 그리고 최근 육 개월 내에 매물을 완벽히 소화했고요. 주봉 차트를 좀 보여드리면, 네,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자, 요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전환이 여기서 돼가지고요. 어, 시세가 안정되게 올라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집중적으로 또 매집이 더 들어온 것으로 봅니다. 이게 팔고 나가는 거래가 아니라 여기서 집중적으로 매집이 더 돼서 여기서 플랫폼을 형성했다가 다시 위쪽으로 크게 치고 나갈, 네, 그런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주봉 차트 잠깐 말씀을 좀 드렸고요. 완전히 상승 전환된 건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모멘텀은요, 오월이나 유월 달에 나옵니다, 여러분. 네, 오월이나 유월 달에 나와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투자는요, 오월 달, 유월 달에 나올, 뭔가 크게 나올 종목이라고 한다면 삼, 사월 달에 이런 종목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보다 빠르게 수익을 크게 쟁취할 수 있는 겁니다. 이때 가서 투자하는 것은 이미 꼭지죠, 여러분. 네, 삼, 사월에 미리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음. 그래서 지금이 타임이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오월 달이나 유월 달에 해외 글로벌 시장에서 사상 초유 재료가 나옵니다. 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문자를 주신 분한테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사상 초유의 이 재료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삼, 사월에 투자해서 아, 미리 시세 분출하면 이제 그때 따블 내고 나와도 되고, 뭐 한 이, 삼 개월 기다려서 그때 한번 시세 또 나중에 조금 늦게 난다 하더라도 그때 팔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타이밍이 지금 딱 맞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그 이 그 해외 글로벌 시장에 큰 모멘텀이 있는 거는 사실은 그 대기업이에요. 대기업. 근데 대기업하고 이 연관이 된 중소형 종목이 탄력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여러분 되게. 그죠? 이 대기업보다는 여기에 연관된 총대장주가 있다면 이게 수, 그 수익률이 엄청 크단 말이에요. 투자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 해당 수의 대기업이 그런데 이 기업 지분을 최다로 보유를 하고 있어요.
에, 뭐 정확한 수치는 제가 말씀 안 드리겠지만 십 내지 삼십 퍼센트 범위 안에 들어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총대장주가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그 이 밑에 보시면 해당 수혜 대기업에 대한 컨텐츠 매출이 오십 내지 칠십 퍼센트 비중 육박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업이 매출이 뭐 백억이라고 한다면 오십억 정도는 그 해당 수혜 대기업에 관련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해당 수혜 대기업에 대한 수혜를 크게 입을 수 있는 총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예, 여기에 주목하실 필요가 있어요. 예. 자, 요 종목을 여러분들 한번 참여를 하셔서 대박 좀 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대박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여러분. 그죠? 네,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어, 제가 그냥 추천만 띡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매도를 할 때까지 끝까지 케어를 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에이에스도 당연히 제가 세심하게 드립니다. 여러분 요거 꼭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봅시다. 네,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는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어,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예. 자, 감사합니다.